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MarioTV입니다. 제가 이번 판은 박격포로 기절, 킬까지 해봤는데요. 한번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. 제가 중간중간 설명을 해드릴게요. 당시 어떤 상황이었고 제가 왜 박격포를 들게 되었는지. 이렇게 자리를 잡고 파밍을 하던 중에 어? 박격포를 발견하게 됩니다. 어? 재밌겠는데? 왜 제가 재밌겠냐는 생각을 했냐면, 보시면은 저희 위치가 이쪽이거든요. 돌산 바로 밑에. 근데 팀원이 돌산 쪽에서 이렇게 차를 타고 쭉 왔는데 그 당시에 이제 브리핑을 했어요. 돌산에 사람이 있다. 이쪽에 사람이 있다고 해서 어? 그러면은 박격포 한번 써볼만 하지 않을까 해서 썼는데 보시죠. 쭉 쏩니다. 날아가죠. 쭉. 어떻게 되냐. 정확하게 꽂힙니다. 아, 바로 옆으로 하나 한 발 빗나갔고. 세 번째 발. 오, 거의 비슷했죠? 네 번째 발도 확킬까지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때 저희 팀원들의 브리핑까지 함께 영상으로 담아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뭔데?
차 뚫려갖고.
쭉.
제발. 제발.
오!
나이스!
우와, 대박.
뭐야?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좋아.
좋았어.
기세, 기세 좋아, 기세 좋아.
기세 좋았어.
쌀개들 저거. 오!
오!
우와!
오!
아,
좋았어. <laughs>
<laughs> 지린다, 지린다, 지린다.
와, 레전드.
어...
처음 봐, 처음 봐.
아.